안녕하세요. 캐나다 집주인들의 클럽입니다.
요즘은 비대면 미팅인 온라인 미팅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. 미팅할 때 본인의 이름이 명찰처럼 각자의 사진 앞에 뜨죠. 그 이름을 상황에 따라 가끔씩은 바꿔야 할 때가 있죠.
이름은 왜 바꿔야 하냐고요? 가끔씩 한인분들과 미팅을 할 때는 한국어를 쓰고 비한인분들과 미팅할 때는 영어로 써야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직분에 따라서 이름을 바꿔야 할 때도 있습니다. 자, 보세요.
오늘은 많은 온라인 미팅 앱 중 줌 미팅 앱을 가지고 랩탑, 컴퓨터에서 이름을 바꾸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
이름을 어떻게 바꾸냐고요?
간단하게 세 번만 클릭하면 끝이랍니다.
첫 번째, 마우스를 자기 사진 위에 이렇게 클릭하세요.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화살표 위쪽에 파란 사각형 박스가 나타나요. 이거는 마우스를 갖다 대지 않으면 안 나타나고요. 점이 3개 있는 파란 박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까만 박스가 또 나타나요. 그 중에서 rename이라고 맨 마지막에 써 있는 부분을 클릭하세요.
그러면 이렇게 나의 이름 박스가 떠요. 거기다가 내가 원하는 새로운 이름을 쓰면 됩니다.
그러고 난 다음에 OK 하면 끝이에요.
중요한 것은 내 사진 위에 마우스를 갖다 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점 3개짜리 파란 박스를 누르면 rename이 나옵니다. 그것을 누르면 이름을 바꿀 수 있는 박스가 나옵니다. 거기에다가 내 이름을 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클릭 OK 잊지 마세요.
참 좋은 세상입니다.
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. 완벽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상은 캐나다 집주인 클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